창세전에 영원히 우리는 알 수 없는 기이한 뜻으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직 우리의 죄를 위하여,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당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하여 작정하신 영원한 뜻을 우리 안에 이루어 주시고 그 하나님의 이루신 새 생명의 역사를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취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으로 지니게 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해마다 하나님께서 연약한 우리를 위하여 때의 섭리를 따라 고난 주간을 맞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또 묵상하며 돌아보며 우리의 믿음을 살피게 하여 주시는 은혜를 오늘도 나타내 주시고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만을 자랑하는 그 중심에서 얼마나 벗어나 있는지, 얼마나 흐려져 있는지 우리 자신을 살피고 돌아보는 은혜의 시간으로 우리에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이십삼 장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 본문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있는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아멘. 교회와 세상 권력이 다 같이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위임하신 권세를 정당하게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이를 악용하여 아무 죄가 없는 그리스도를 정죄하여 사형에 처하도록 내주었습니다. 교회와 세상 권력이 이렇게 손을 잡았습니다. 어쩌면 이런 일은 진실을 파악하고 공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지혜와 정직성을 결여한 세상 재판관들이 흔히 저지르는 불행한 일쯤으로 취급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불의한 재판이 얼마나 심각한 죄악인지, 또한 이것이 얼마나 참혹하고 두려운 심판을 초래할 것인지에 대하여 이렇게 알리셨습니다. 본문 앞에 말씀입니다. 슬퍼하고 통곡하며 따라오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 즉 앞으로 대대로 너희에게 임할 심판을 슬퍼하라고 말씀하시며 그날에는 산들을 향하여 내 위에 무너지라고 할 것이요 언덕을 향하여 나를 덮으라고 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죽인 이 일로 인한 진노와 심판이 대대로 이스라엘에게 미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좀 더 보면 그때에는 산들에게 말하기를 우리 위에 무너지라, 언덕이여 우리를 덮으라고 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날의 참혹함이 극에 달하여 차라리 산들이 내 위에 무너지고 언덕들이 나를 덮어 그 참혹한 일들을 보지 않기를 바라게 되리라는 말씀입니다. 푸른 나무에게도 저들이 이러한 일을 행한다면 마른 나무에게야 어떤 일이 일어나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살아있는 나무, 생명력이 있어 열매 맺을 나무에게도 이러한 일이 닥치게 하신 하나님이시라면 바싹 메말라 생명을 잃어버린 나무, 아궁이에 넣어 불사를 것 외에 전혀 쓸모없는 나무에게야 더 비참한 일이 임하지 않겠는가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푸른 나무는 예수님을 가리킬 수도 있고 아니면 이스라엘 가운데 그 믿음을 버리지 않은 자들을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만일 예수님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라면 대략 다음과 같은 뜻이 될 것입니다. 아무 죄 없는 아들로 하여금 죄인의 죄값을 대신 치르게 하시기 위해서 이러한 참혹한 일을 당하게 하실 만큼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라면 하물며 바싹 메말라 불사를 수밖에 없는 쓸모없는 죄인들, 더욱이 자기들을 위하여 보내신 메시아를 죽인 이 악한 자들에게야 어떤 무서운 일이 닥치게 하시겠느냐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일 지금 주님의 뒤를 따르는 자들과 같이 이스라엘 가운데 그 믿음을 버리지 않은 자들을 가리킨다면, 푸른 나무가 믿음을 버리지 않은 자들을 가리킨다면 다음과 같은 뜻이 될 것입니다. 믿는 너희와 너희 자녀들에게도 이러한 비참한 심판의 날을 겪게 하신다면 믿음을 저버린 세대, 불신앙의 자녀들에게는 얼마나 더 참혹한 일이 일어나겠느냐라는 뜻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느 경우든지 지금 이들이 예수님께 저지른 악행이 얼마나 무서운 죄악이며 그 형벌 역시 얼마나 처참할 것인지를 일깨우는 말씀입니다. 사실 이 일로 옛 이스라엘은 완전히 망해버리게 됩니다. 이전에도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를 불신앙하여 배척하는 이스라엘의 종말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예루살렘과 그 성전에 돌 하나 돌 위에 놓이지 않고 다 무너뜨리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얼마 후 주후 칠십 년에 로마에 의하여 예루살렘과 성전이 철저히 파괴됨으로써 실현되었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처형장으로 끌려가실 때에 다른 두 행악자들도 함께 끌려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해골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자 예수님과 함께 다른 두 행악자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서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왼편에 달았습니다. 두 행악자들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 의도적으로 한 일인지 아니면 우연인지 확인할 수는 없으나 행악자들을 좌우에 두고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모습, 예수님께서 행악자들을 좌우에 두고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모습은 다른 두 행악자들과 마찬가지로 흉악한 죄인의 죽음을 죽으신다, 철저히 죄인으로 죽으신다는 강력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법정이 예수님을 죄인으로 정죄한 것도 불의한 일이었으나 처형당할 때조차 이와 같이 철저히 죄인의 모습으로 죽게 한 것은 그리스도를 죽음에 내주는 저들의 행위가 얼마나 깊고 끈질긴 악의에서 나온 행위인가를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을 철저히 악인으로 만들어서 가장 극악한 죄인에 합당한 형벌을 받게 하고야 말겠다는 굳은 의지가 배어있는 이러한 악의가 스며나는 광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저들을 오히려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시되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소서, 저들은 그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신 후에 이제 예루살렘 교회가 복음의 역사로 일어나면서 세운 일곱 집사 중에 스데반, 그가 돌맞아 예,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돌맞아 아, 죽어갈 때에 이와 같은 고백을 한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죠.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소서. 저들은 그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우리는 여기에서 예수님의 죽으심이 일반적 상식에서 크게 벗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처럼 집요하게 사형을 요구하는 흉악한 죄인에게서 기대할 수 있는 모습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죄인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자책의 모습이나 죄의식을 전혀 볼 수 없으며 이것은 자신의 죄악을 정당화하려는 흉악범의 발악적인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에게서 발견되는 모습은 죄인의 모습이 아니라 지극히 선한 자의 모습, 완전한 의인의 모습이었습니다. 자기를 정죄하여 죄인으로 정죄하여 죽음에 내주는 불의하고 악한 자들을 오히려 불쌍히 여기시고 저들이 무지하오니 알지 못하여 행하는 일이오니 용서해 달라고 아버지께 간구하는 지극히 선한 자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를 정죄하고 죽이는 자가 악한 자로 보이며 오히려 정죄당하여 죽는 예수님께서 의롭고 선한 자로 보이는 이상한 죽음이었습니다. 이처럼 이해하기 어려운 이 상식 밖의 광경은 그리스도의 죽음이 부당하고 불의한 일이기 때문이지만 한편으로는 저들의 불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특별한 사건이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들의 거짓이나 악의와는 상관없이, 아니 오히려 그런 것을 통하여 그리스도로 하여금 죄인들과 함께 그들과 똑같이 죄인으로 죽게 하셨으며, 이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연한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 죽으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한편으로는 거짓과 불의에 의해 억울하게 당한 죽음인 것이 사실이나 다른 한편 그의 죽음은 죄값을 지불하기 위한 당연한 죽음이요 필요한 죽음이었습니다. 다만 죄값에 상응하는 당연한 죽음을 당하면서도 그 모습이 완전한 의인과 선한 자의 모습이었던 것은 그 자신은 죄 없으시면서 모든 죄인의 죄를 대신하는 그들의 죄값을 대신 치르시는 대속적 죽음을 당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죄인이 아니면서 죄인의 죽음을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죽음을 스스로 취하신 목적과 이유는 무지한 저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 구하신 기도에서 짐작할 수 있습니다. 죄인을 위하여 공의로우신 아버지로부터 용서의 긍휼을 구하신 그 기도에서 그의 죽음의 의미를 읽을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한편으로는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들의 무지와 악함을 드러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멍에를 벗어버리기 위해, 즉 그의 다스림을 원치 아니하여 어찌하든지 그를 죄인으로 정죄하여 죽이려는 끈질기고 철저한 악의와 불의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이 편이 바로 온 세상이 이러한 본질을 지니고 있다. 예. 하나님과 여호와 하나님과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벗어나자, 그의 결박을 끊자, 그의 다스림을 우리가 왜 받아야 되느냐, 이것이 세상이라고 시편 이 편은 고발하고 있죠. 바로 지금 그리스도의 멍에를 벗어버리기 위해, 즉 그의 다스림을 원치 아니하여 어찌하든지 그를 죄인으로 정죄하여 죽이려는 끈질기고 철저한 악의와 불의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다른 한편 저들의 이러한 죄악을 대신 지시는 참혹한 죽음을 통하여 죄의 무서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맹렬함, 그 사랑하는 아들까지도 죽음에 내주실 수밖에 없는 공의로우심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다만 이러한 죄값을 그 사랑하는 아들, 죄 없는 그리스도로 하여금 대신 감당하게 하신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의 무한하심, 죄인까지도 불쌍히 여겨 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구원하시는 은혜의 무한하심을 동시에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시대의 교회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의 신앙 고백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요, 통하여 무한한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 또 한편으로는 엄위로우신 하나님의 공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그 맹렬함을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늘 우리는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후에 처형장에서 진행될 일들은 십자가에 함축된 이러한 여러 가지 의미들을 하나하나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직접 죽이는 일을 맡은 군병들은 예수님이나 그의 죽음에 대하여 아무런 관심이 없었습니다.
인류의 역사 속에 가장 중대한 사건의 현장에서 그 사건에 직접 관여하는 이 군병들은 그 사건에 대하여 아무런 생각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이나 그의 죽음에 대하여 아무런 관심이 없었습니다. 저들은 죄수들에게서 벗겨낸 옷가지들을 제비 뽑아 나누기에 정신이 없었습니다. 이 죽음에 연관된 유대인들의 죄악이나 로마 권력의 방조, 그 죽음 속에 담긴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과 은혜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죽음은 흔히 있는 죄수 처형 중 하나일 뿐이요, 그에게서 벗겨낸 몇 푼 안 되는 옷가지보다 무가치하고 의미가 없는 것이었어요. 그 몇 푼 안 되는 옷가지보다 죄수들에게서 어, 어, 벗겨낸 그 옷가지보다 무가치하고 의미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그리스도와 그의 죽음의 의미에 대하여 무지하였을 뿐이지만 유대인들과 그 지도자들은 극한 고통 중에서 죽어가는 예수님을 더욱 짓밟아 그의 고통을 더하고자 하였습니다. 이쯤 되면 오히려 무지한 자들이 더 나은 형편이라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까요? 예. 백성들은 서서 지켜보고 그 관원들은 머리를 흔들며 조롱하여 가로되 저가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였으니 참으로 하나님의 택하신 그리스도라면 저 자신도 구할지어다라고 하였습니다. 바로 이 모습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온 세상의 관점. 예. 저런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을까? 하나님의 아들이시라, 구세주라, 메시아라고 하면서 왜 본인이 죽어야 하느냐? 저런 미련한 짓이 어디 있느냐? 예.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향한 온 세상의 관점인 거예요. 유대인들은 조금 비켜나서 자신들의 여호와 하나님을 신앙하고 경배하는 일에 이것처럼 걸리적거리는 장애물이 없어요. 치워버려야 할 걸림돌일 뿐인 거죠. 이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이 세상에서 대접받는 두, 두 관점인 거죠. 하나는 미련한 것으로 보는 것뿐이요, 하나는 치워버려야 할 장애물 정도로 보는 거죠. 지금 그 모습을 예, 백성들은 서서 지켜보는데 그 관원들은 머리를 흔들면서까지 조롱하면서 저가 다른 사람들을 구하였으니 참으로 하나님의 택하신 그리스도라면 저 자신도 구할지어다. 이런 조롱을 쏟아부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끝까지 그의 그리스도 되심을 철저히 부인하고자 죽어가는 사람을 조롱하는 악랄한 짓을 서슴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철저히 부인하고자 하는 그야말로 유대인들의 그 또 지도자들의 최후의 발악과 같은 모습이었죠. 군병들도 한편으로는 예수님께 신포도주를 주어 고통을 덜어주려 하면서 또한 조롱하여 말하기를 네가 유대인의 왕이어든 네 자신부터 구원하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 위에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쓴 죄패가 붙어 있었습니다. 저들이 부인하고 조롱하든 말든 이 죄패조차 희롱하려는 의도로 쓴 것이든지 아니든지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이분이 그리스도시요 이스라엘의 왕이시요 온 세상을 구하시는 구주 메시아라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시는 증거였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상황인 거죠. 이 죄패에 쓴 글귀 때문에 항의하는 유대인들에게 빌라도가 나의 쓸 것을 썼다고 대답한 것은 그가 단순히 희롱의 뜻으로 쓴 것이 아니라 그 의도가 깊고 복잡하였음을 암시합니다. 유대인들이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이방인 군인들도 그를 희롱하였는데 이제는 죽을 죄를 짓고 함께 십자가에 달린 행악자까지 예수님을 조롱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 부분은 내일 나눌 내용인데 함께 십자가에 달린 두 행악자 중 한 사람이 예수님을 훼방하여 가로되 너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고 하였습니다. 죽어가면서까지 십자가에 달려 온몸이 뒤틀리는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훼방할 수 있을 만큼 예, 인간이 만들어낸 가장 고통스러운 형틀인 십자가에서 그 여섯 시간이나 지금 매달려 고통을 당하는 그런 과정에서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훼방할 수 있을 만큼 인간이 악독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흔히 죽는 사람은 진실을 말하며 선한 마음을 갖는다고 말합니다만 이것은 인간의 악독함을, 그 부패와 타락의 깊이를 잘 알지 못하는 말에 불과합니다. 죽어가면서도 저주하고 악독을 뿜어내는 것이 인간입니다. 이러한 가운데서 죄 없으신 그러면서도 부당한 그 죽음 속에서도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해 달라고 공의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그 죽으심, 이러한 가운데서 당하셔야 했고 겪으셔야 했던 메시아의 죽음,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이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위하여, 나의 죄를 위하여 이렇게 인간의 타락상이 극에 달하는 가운데서 두 행악자들과 함께 극악무도한 죄인의 모습으로 죽음에 처하셔야 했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다시 바라보게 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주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믿음을 살필 수 있는 은혜를 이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자기 육체에 채우듯 온갖 핍박과 고난 속에서도 오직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만을 알기로 작정하고 그것만을 전하기로 하며 내 유일한 자랑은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선언하는 사도의 신앙에 우리가 과연 어떠한 거리를 지니고 있는지, 그 신앙으로 향하고 있는지, 이미 그 은혜는 확보해 놓았으니 다른 필요한 은혜를 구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우리식의 여유로움을 우리가 지금 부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보게 하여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상황과 그 상황 속에 있는 모든 교인들, 모든 성도들의 신앙의 여러 가지 작용과 내용, 그 가운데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 그 은혜와 그 안에서 나타난 긍휼과 사랑이 과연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렵기로는 한 신자의 심령 안에서조차 중심이 아닌 점점 변두리로 밀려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래서 머리 되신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십자가의 말씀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오직 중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풍성하게 보이는 또 다른 은혜 때문에 한켠으로 밀려나고 있는 이 시대의 모습은 아닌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신앙이 그리하여 회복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그 본질대로 회복되는 역사가 우리 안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십자가의 말씀에서 교회와 지체된 한 신자의 모든 것이 이미 결정되었고 하나님의 섭리가 그 안에서 십자가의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지고 신자의 모든 생애와 삶이 바로 이 십자가의 말씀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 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구속의 이 참 이치 속에서 우리가 과연 얼마나 충실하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을 따르고 있는지, 아니면 그것 가지고는 부족하다고 여겨서 우리의 것을 우리가 또 만들어내서 세우고 있는 것은 아닌지 심히 두렵고 간절한 심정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은혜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